최악의 굿즈 구단이라고요? 왜 최악의 선수예요? 찐수원이라고? 가짜 수원도 있어요? 아산이랑 애프터눈? 애프터눈이 성함이신가요? 왜 이렇게 됐지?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K리그를 조금 관심을 갖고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K리그 팬이 엄청 많더라고요. 제 뭐 지인분들도 그렇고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맨시티 응원했을 때는 모든 경기를 챙겨본 건 아니지만 딱 꽂혀가지고 맨시티 경기를 많이 보다가 팬이 됐단 말이야. K리그는 제가 진짜로 직접 경기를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PPT 컨텐츠를 좀 많이 할 거예요. 팬분들이 해주는 뭐 밈이나 얘기들도 많이 듣고 직관을 좀 다니면서 팬분들이 추천해주는 음식들 찾아가서 또 먹기도 하면서 유니폼도 좀 수집을 하면서 모르는 무지의 상태에서 알아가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직관을 갈 때 난 찐팬이다 하는 게스트분과 함께 가서 그분한테 좀 배우기도 하고 응원 같이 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1년 동안은 아 진짜 나의 심장을 제일 타오르게 한 팀은 어딘가, 그리고 그 팬덤 문화 같이 빠져서 허우적 대보고 싶네요. 잠깐! 자, 그래서 오늘 한국 프로축구의 심장 K리그 1부 구단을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비하, 선수 비하 절대 금지고요. 먼저 첫 번째는요, 울산FC입니다. 아챔 리그 2회 우승과
아시아 유일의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2회 무패 우승 K리그
5회 우승과 10회 최다 준우승. <gasps> 5회 우승에 10회 준우승이야? 코리아컵 1회 우승과 4회 최다 준우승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 한때 울산이 준우승 징크스가 있었음. 아니 점점 올라갔네. 7, 4, 4, 3, 2, 2, 2, 1, 1, 1. 괜히 이게 그게 아니구만. 1983년 12월 6일 생이고요. 그리고 울산 문수 축구경기장 빅크라운. 아, 밖에서 보면 왕관같이 생겼다? 어머. 전북, 현대가 더비, 포항, 동해안 더비. <gasps> 헉, 그러면은 원래 전북이랑 울산이랑 뜨면 맨더비처럼 막 엄청 이렇게 막 우락우락 이렇게 해요. 자, 울산에 있는 대표 선수들인데요. 아, 근데 이렇게만 봐도 너무 사기적인데? 이천수 선수가 있었는데 이제 은퇴를 하셨다고 해요. 2002년 울산 현대 호랑이에 입단하자마자 맹활약하며 신인상을 수상하였는데 당시 그 실력을 인정받아서 월드컵 4강 신화에도 기여했다. 나 2002년 월드컵 봤어.
주먹 감자로 <laughs>
또한 스페인에서 복귀한 울산 2기에서도 반 시즌만을 소화했지만 2005 K리그 MVP를 수상하는 진귀한 기록을 선보였다.
그러니까 울산에서 보유하고 있던 선수들도 이 개인 기록이나 그런 것들도 좋은 선수들이 많네요. 이청용 선수 나 알아요? 저 알아요? 그는 울산의 대대적인 세대 개편에도 불구하고 실력과 공로를 인정받아 여전히 함께하고 있다. 지금도요? 아, 너무 보고 싶어요. 직관에서. 국가대표 선수들로 이렇게 뛰었던 선수들 있잖아요. 저희가 아는 유명한 분들이 K리그에서 뛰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저는 몰랐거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요. 다음은 김영권 선수. 자, 2012년 런던 올림픽 동메달의 주역이자 수비수에게 필요한 모든 능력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이는 국내 최상위권 센터백이다. 특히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독일전에서의 득점은 여전히 팬들 사이에서 회자가 된다. 제가 중계를 한 적이 있거든요. 입중계를. 저는 처음 보거나 눈에 띄면 이렇게 이름을 적어놨는데 김영권 선수를 제가 적은 적이 있었거든요. 괜히 울산이 또 강팀이 아니구만. 자, 두 번째는요. 강원FC입니다. K리그에 15번째로 참가한 구단이며,
대구, 인천, 광주 다음으로 네 번째 창단된 시도민 구단이다.
근데 15번째면은 비교적 최근인 거죠? 아니 그런데 2024년 2위까지 올라갔다고요? 이 K리그에 참가한 게 좀 늦지만 비교적 성적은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올해 저도 강원FC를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양민혁 선수가 빠졌을 강원FC가 어떨지 그런 것도 또 이게 좀 포인트거든요. 보는 포인트. 연고지가 강원특별자치도고 창단일이 2008년 12월 18일. 홈구장은 강릉 종합운동장이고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 다음에 제가 강원FC 경기를 보러 가는데 이 둘 중 한 군데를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김오규 선수 강원FC 성골 유스 출신인데 프로 데뷔 또한 강원FC에서 했고 상무 입대를 제외하면 2020년 7월 1일까지 원클럽 맨이었던 그는 아직까지도 최다 출장자이며 구단의 최고 레전드 선수로 손꼽힌다. 거칠긴 해도 인정이야. 좀 거칠긴 해야 돼. 자, 그 다음에는 양민혁 선수. 제가 이제 K리그를 안 봤을 때도 양민혁 선수의 존재를 알고 있죠. 역대 최연소 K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 기록도 있는 그는 역대급 유망주라는 평가와 함께 토트넘 홋스퍼 FC로 이적하였다. 아! 어린 나이에 또 해축까지 가서 또 경험을 쌓고 그렇다 보니 더 대단한 거고, 그죠? 양민혁 선수가 근데 잠깐만 18살이라고 지금요? 와, 그럼 엄청 유망주네요. 근데 진짜로. 자, 이제 이광연 선수는 골키퍼예요. 골키퍼 치고 작은 신장을 가지고, 아 진짜? 작은 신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K리그 최고 수준의 반사신경과 뛰어난 민첩성을 보유했다. 키퍼가 또 주요 인물에 있을 정도면은 이광연 선수가 엄청 뛰어난가 봐요. 강원FC 경기를 보러 갔을 때 이 점 유의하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김천 상무면은 그 구미 옆에 있는 그 김천 말씀하시는 건가요? 헉, 군인팀이에요? 자, 상무축구단, 광주 상무불사조, 상주 상무 피닉스, 2020년에는 4위를 기록했음에도 연고지 이전으로 신생구단으로 판단받아 강등된 전적이 있다. 와, 리그 우승에도 아침 못 나감. 아, 군팀이라서. 그러면은 전역을 하면 못 뛰는 거잖아요? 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위를 했다는 게 엄청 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년마다 바뀌는 거잖아, 이게. 아, 국대 선수들이 있으니까. 그럼 김천상무 FC 팬분들은 진짜 구단을 응원하는 거네. 아, 여기 경기 진짜 보고 싶네요. 1984년 1월 11일이 상무축구단 창단일인데 이제 2021년 연고지를 옮겨서 강등을 당했는데 그래도 2부에서 이제 1위를 해버린 그런 말이죠. 이때는 또 왜 강등이었나? 이때도 옮겼나요? 이때는 근데 이게 되게 경건해지는 게 프로필은 항상 이렇게 경례를 하고 있거나 이렇게 군복을 입고 계시니까 <laughs> 제가 뭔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자, 이근호 선수는 이제 은퇴를 했는데 군인 신분 최초로 월드컵에서 득점한 것과 함께 거수경례 세레모니를 했던 경험이 있다. 어디 멋있는데요? 이동경 선수, 지난 2024년 자신의 K리그 1 통산 100번째 출장을 기록한 그는 2024 시즌 프로 첫 리그 베스트에 선정되기도 하였다. 왜 최악의 선수예요? 오! <laughs> 이동준 선수, 매우 빠른 스피드와 함께 구사하는 양발 드리블은 수비 입장에서 저지하기 어렵다고 한다. 아니 잠깐만요. 양발을 구사하세요? 스피드도 빠른데 최악의 선수 2라고요? 자, 이제 FC 서울입니다. 이 서울 FC가 따로 있고 FC 서울이 따로 있는데 저희가 아는 이 로고가 있는 여기가 이제 FC 서울이라고 합니다. 서울 FC라고 하면 화가 난다고 하니 제 유튜브나 방송을 보고 계신 저와 같은 우리 동료들아 조심하여라. 근데 왜 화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화 엄청 내마. 서울 FC가 없었더라면 뒤에 불러도 화를 안 냈을 것 같아. 근데 있으니까 막 찝찝하고 막 신경 쓰이고 이런 거 아닐까? 1980년대부터 매 10년대마다 한 번 이상 리그에서 우승했으며 대한민국 프로스포츠 단일 경기 역대 최다 관중 기록과 K리그 단일 시즌 역대 최다 승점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K리그에서 마케팅에 가장 적극적인 구단 역시! <laughs> 또 서울이기 때문에 이 관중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고 굿즈라든지 아니면 유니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팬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최악의 굿즈 구단이라고요? 결과가 좋다고는 안 했잖아, 여러분. 적극적이라고 했지 마케팅에 가장 성공적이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창단일은 1983년 12월 22일. 창단일이 꽤나 여기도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울산도 1980년대 아니었나요? 여기 라이벌이 많네? 수원은 슈퍼매치, 인천은 경인더비, 전북은 전설매치. 차두리 선수! 아시아 축구 역사상 최고 수준의 몸싸움 능력과 주력, 순간속도를 갖춰서 현역 시절 차미네이트 등의 별명으로 불렸다. 지금 감독님이셔요? 또 감독으로 계신 또 구단이 있다고 하니 관심이 또 가네. 다음은 린가드 선수고요. 잉글랜드 국가대표 출신의 선수가 상당한 연봉 삭감을 감수하고 직접 오퍼까지 하며 화제를 불러 모았던 그는 K리그 역사상 가장 높은 네임밸류의 선수로 평가받는다. 아, 근데 좀 궁금한 게 왜 오게 된 건가요? <laughs> 이렇게만 보면 FC 서울이 우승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제 수원 FC입니다. 찐수원이라고? 가짜 수원도 있어요? 저 뉴비인데 열악한 환경을 극복한 K리그 1 유일 수원 연고지 구단. 열악하다는 게 어떤 열악한 환경을 말한 거죠? 아, 전용구장이 아니어서 이 전용구장이 있느냐 없느냐도 또 다르겠구나요. 어쨌든 간 이 선수를 교체를 하고 이렇게 영입을 할 때 돈을 들여서 선수를 이제 들여와야 되고, 이 마음이 아픈 얘기네요, 이게. 돈이 없으면 잘하는 선수도 팔아야 되고. <gasps> 자, 지동원 선수. 지참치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지동원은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과 2012년 런던 올림픽 동메달 획득에 큰 기여를 하였다. 아, 이 부상이 많으면 이게 아무리 축구를 잘해도 이 부상 때문에 이렇게 미뤄지고 저지되고 이런 게 있어. 다음 이용 선수. 대학교 졸업 후 늦은 프로 진출을 했음에도 38세의 나이에도 현역으로 활약 중이기에 커리어가 짧지 않다. 수원의 돌풍에 앞장서며 구단 역대 최고 승점 기록에 기여했다. 아! 그 용언니! 근데 괜찮으신 거죠? What? 한 문장으로 다 정리가 됐어. 포항은 사실 많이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좀 궁금하긴 합니다. 포항은 근본이다? 어, 진짜요? 자, 51년의 역사. 예?
역사가 엄청 깊네. 51년의 역사와 함께 1983년 프로축구 출범 이후 10년 때마다 주요 대회 우승컵을 한 번 이상 들어올린 K리그 유일의 구단이기도 하다. 역시 그래서 근본이라고 하는구나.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프로축구단. 프로축구가 1983년 출범이 됐는데 포항스틸러스의 창단일에 1973년이 더 오래된. 라이벌은 이제 경북 더비로 대구가 있고 동해안 더비로, 동해안 더비 뭔가 귀여운데? 제철과 더비로 전남. 근데 다 센데요? 헉, 동해안 더비가 엄청 치열해? 최고 근본 더비? 재밌겠는데요? 자, 우승 기록은 1986년, 1988년, 1992년, 2007년, 2013년. 역시 근데 우승 기록이 많다 보니 좀 근본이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위, 9위, 7위, 4위, 4위, 3위, 9위, 3위? 와, 근데 이 9위까지 내려갔을 때는 지금 심장 많이 떨리겠는데요, 근데? 신광훈 선수고요. 포항의 성골로 포항 스틸러스에서만 15년 이상 활약한 선수다. 예? 38세라는 많은 나이 때문에 오래전부터 aging curve에 대한 우려를 받고 있음에도 여전히 K리그 역대 최상위권 풀백으로 손꼽힌다. 거칠긴 하셔? 아, 근데 저는 거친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수비는 살짝 좀 거칠어야 이 공격 선수들이 이렇게 발작을 하기 <laughs> 때문에 살짝 거칠긴 해야 되는데 또 너무 거칠면 부상이 좀 큰 또 그렇기 때문에. 다음은 완델손 선수. 수준급의 스피드와 왼발킥을 자랑하는 선수로 특출난 공격력 덕분에 공격수로 활약했던 경험 또한 존재한다. 타 팀을 인정한다는 건 진짜 엄청 잘하는 거잖아요. 자, 다음은 제주 SK FC 보겠습니다.
KBO 리그, KBL, WKBL, V리그는
모두 제주를 연고로 하는 팀이 없기 때문에 한국 프로스포츠 사상 최초이자 유일의 제주 연고지 구단이다. 축구만 유일하게 있다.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기 좀 힘들어서 그런 건가? 연고지는 제주특별자치도, 그리고 창단일은 82년 12월 17일. 근데 생각보다 창단일도 오래됐어. 자, 우승 기록은 1989년이고요. 창단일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우승했네요. 아, 그래서 지원을 많이 받아서 우승했다. 확실히 이 성적과 이 기록과 이런 라이벌을 보면 얼추 그런 역사가 이제 좀 있나 봐요. 여러분들이 이제 말을 아끼고 계시지만 K리그 상당히 재밌습니다. 구자철 선수고요. 은퇴했습니다. 어? 3월 30일 은퇴구나. 그러니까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 이틀 뒤거든요. 너무 당황스럽네요. 예?
갈만하다고요? 국가대표팀에서는 2011 아시안컵 득점왕에 오른 바 있고 2014 브라질 월드컵에서 주장으로 선임되어 활약하기도 했다. 구자철 선수는 유명하죠. 자, 정운 선수, 공격수 출신이라는 점을 잘 살린 터프한 플레이가 특징이다. 오야, 근데 수비수가 공격적이면 와우! 대전 하나시티즌 K리그의 10번째 구단으로 2001년 코리아컵 우승과 2014년 K리그 2 우승을 기록하였다. 맨시티급 투자라고? 돈값을, 여러분, 축구계에서는 돈값을 한다는 얘기가 굉장히 기쁜 문장이죠. 자, 우승 기록은 2014년 K리그 2, 2001년 코리아컵 이렇게 있고요. 자, 황선홍 감독님이고요. 현역 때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의 주역이었던 그는 올림픽 축구 본선 진출에 실패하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42여일 뒤인 24년 6월 3일 대전 하나시티즌의 감독으로 재부임한 후 강등 위기에 놓인 팀을 잔류시키며 재기에 성공했다. 자, 주민규 선수 2025 시즌 리그 5경기 5골 1골 도움을 기록하며, 오! 거진 평균으로 치면 한 번 경기 나갈 때마다 한 골을 넣은 느낌인 거잖아. 그죠? 표버지라는 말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K리그를 안 보는데도 이 이슈가 많이 떴어요. 아챔에 올라가는 팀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광주를 좀 눈여겨보지 않을까. 1부 리그에서 2부 리그로 3번 강등된 구단으로 지금까지 K리그 사상 가장 많은 강등에 아픔을 경험한 구단이지만 동시에 가장 많이 승격한 저력 있는 구단이기도 하다. 강등됐지만 올라오고 강등됐지만 올라오고 갑자기 아챔 가고. 와, 나는 진짜 광주 팬이면 심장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게 엄청 클 것 같아. 그 감정이. 연고지는 광주광역시, 창단일은 2010년 12월 16일. 홈구장은 광주 월드컵 경기장이고 라이벌은 대구, 전남, 달빛 더비, 옐로우 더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승 기록은 2019, 2022 이렇게 있습니다. 펠리페 선수고요. K리그2 2019 우승과 첫 K리그 1 상위 스플릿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 또한 구단 두 번째 K리그2 득점왕, 단 두 시즌 만에 구단 통산 최다 득점자로 등극하였다. 완델손처럼 또 이 팀에는 또 펠리페가 또 비친 건가요, 여러분들? 아사니? 아산이랑 애프터눈? 애프터눈이 성함이신가요? 와, 재밌네. 자, 그 다음 이민기님.
상주 상무에서 군복무한 기간을 제외하면 2016년부터 광주FC에서만 뛰어온 원클럽맨이다. 2024년 부주장으로 선임된 것에 이어 올해 주장으로
광주FC를 이끌어가고 있다. 광주FC의 완전 열렬한 팬분 중에 조빈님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이민기랑 친해서 유입됨.
네, 이민기가 혹시 제가 아는 그 배우 이민기님이요?
이민기 선수! 다음에 가면 조비님 인터뷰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전북입니다. 올랭피크 리옹, 베이징 궈안, 첼시 FC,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PSV, 에인트호번 등과 글로벌 파트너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구단들과 글로벌 파트너를 맺고 노하우를 교류하고 있다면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 B! K리그 1 최다 우승 9회, <gasps> 최다 연속 우승 5회. <gasps> 아니 어찌 보면 여기까지는 진짜 왜 이렇게 됐지? 무슨 일이 있었어요? 예? 자, 이동국 선수. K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여겨지는 이동국은 전북에서 팀 커리어뿐만 아니라 K리그 MVP 등 온갖 개인상을 함께 수상하며 영구 결번되었다. K리그 통산 득점 1위, 도움 2위, 공격 포인트 1위, 출전 3위. 아니 여태까지 다 합쳐서 통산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레전드 선수네. K리그 레전드 선수. 다음은 이승우 선수. 원래 수원이었죠? 국내 복귀 후 수원FC에서 통산 득점 2위를 기록한 이승우는 K리그 연봉 순위 5위에 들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으며 작년에 전북으로 이적하였다. 와, 아니 근데 이승우 선수가 연봉 순위 5위에 들 정도인데 수원에서 전북으로 이적했으면 전북이 또 화끈했구만. 쓸데없이 화끈함. <laughs> 자, 다음은 김민재 선수고요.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 중인 김민재는 전북에서 활동한 2년 모두 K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된 기록이 있다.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K리그에만 있기에는 좀 그런? 자, 대구FC입니다. 자, K리그 역사상 최초의 시민구단이고요. 근데 아까 전에 시민구단이면은 살짝 좀 어렵다고 했잖아요.
구단주가 홍준표야.
예? 창단일은 2002년 10월 9일이고요. 비교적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라이벌은 광주 포항인데 달빛 더비, 경북 더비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근데 광주 대구 좀 재밌을 것 같아. 순위도 전년도 순위도 <laughs> 비슷하고.
뭐지?
자, 아까 여러분들이 말했던 대구FC는 세징야 FC다. 대구FC에서 최다 출장, 최다 득점, 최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선수로
승격과 FA컵 우승, ACL 진출 등 대구FC의 역사를 함께하며
대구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구FC 팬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선수이다. 와, 진짜 그 정도라고? 아까까지 나온 그 외국인 분들 막 아, 진짜 이분 대박이지 대박이지 이랬잖아요. 세징야 씨랑 또 비교하면 어떤가요?
비교 불가라고요? 맨시티 아구에로라고요? 대구FC 모르는 애들도 세징야는 알 정도. 제가 꼭 대구 경기를 가면, 근데 누가 봐도 세징야일 것 같은데 그러면? 너무 궁금하다. 진짜 마지막인가요, 여러분들? 극락축구단이라고? 그냥 첫 승격이에요. 그러면 신입생 같은 느낌? 나도 뉴비야. <laughs> 자, 안양은 이제 엠블렘에 새겨져 있는 시비타노? 아, 크리스티안. 자, 구단 역사상 최초로 K리그 1에 참가한 구단. 근데 2부에서도 왔다리 갔다리 했네. 제가 봤을 때 23년까지도 좀 기대를 크게 안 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승격을 해가지고 좀 깜짝 놀랐었겠는데요? 올해를 좀 눈여겨봐야겠네. 자, 경기도 안양시가 연고지고요. 2013년 2월 2일. 엄청 얼마 안 됐어. 라이벌이 근데 은근 있어요. 서울 연고지 더비, 수원은 지지대 더비, 안산은 4호선 더비. 어쨌든 작년 1위로 승격을 해가지고 신입생으로 들어온 막내, 성함이 외국인이신데 마테우스. 마테우스는 근데 해축에서도 마테우스라는 이름을 가지면 다 축구 잘하던데. 첫 경기에 출전해 7골 11도움을 기록하며 K리그2 득점왕과 함께 팀 내 득점 1위를 차지했다. 마테우스가 핵심인 것 같은데 1부에서 또 어떻게 할지. 만약에 1부에서 마테우스가 잘한다. 더 박수 받겠지. 와, 안양의 핵심, 안양테우스 이러면서 또 그러지 않을까? 확실히 K리그 한번 이렇게 쭉 보고 나니까 앞으로 어떤 관점으로 보면 재밌을지가 눈에 그려집니다, 여러분들. 삐! K리그 1 구단 탐구를 해봤는데 여태까지 본 걸로만 봤을 때는 저는 대구FC 세징야님의 좀 그 축구하는 모습이 너무 궁금하고요. 김천상무 <laughs> 경기도 되게 궁금해요. 잠깐, 근데 내가 어느 구단 팬이 된다. 뭐 언제 될진 모르겠어요. 나는 진짜 와, 근데 얘 거기 팬 할만하다 할 정도로 저는 진짜 제 심금을 울리고 진짜 직관의 매력을 확 느끼고 그렇게 하고 팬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제 첫 직관은 아마 강원FC일 것 같고요. 제가 뭐 이것저것 추천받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또 여쭤볼 테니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컨텐츠를 끝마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K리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빠이빠이.